자, 다음은 촉규화 들어가 보도록 할까? 우리 이게 사 다시 일의 두 번째 작품, 사 다시 일의 두 번째 작품, 촉규화. 자, 일단 왼쪽 제재 개관 들어가 보자. 갈래는 한시야, 한시. 원래 한자로 지어졌고, 오언율시라고 했는데, 우리 뭐 한시를 배우고 있으니까 형식은 좀 알아두도록 하자. 이제 오언이라고 하면 한 행에 다섯 글자. 율시라고 하면 여덟 줄, 팔 행으로 이루어지면 돼, 팔 행. 총 오, 팔에 사십, 마흔 글자로 이루어졌어. 마흔 글자. 한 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글자의 한자. 그 다음에 쭉쭉쭉쭉 여덟 줄. 이게 오언율시의 개념. 자, 성격은 비유적 성격이 있고, 체념. 그 다음에 애상, 애상 알고 있지? 슬픔. 그리고 탄식을 하고 있다. 전반적으로 다 부정, 부정적이야. 자, 제재는 촉규화라고 하는데 이게 촉규화가 뭐냐면 접시꽃이라고 하죠. 접시꽃. 선생님도 뭐 꽃에 대해 잘 모르는데 접시꽃이래. 자, 주제. 자신을 알아주지 않는 시대에 대한 개탄, 한탄을 담고 있어. 탄식. 자신을 알아주지 않는 시대에 대한 탄식. 나는 뛰어난데 왜 나를 몰라줘? 라는 탄식이 담긴 거지. 이게 주제야. 자, 특징 일 번. 자연물을 통해서 자신의 처지와 심정을 비유적으로 나타내는데 요 자연물이 바로 촉규화가 되겠지. 촉규화. 그 다음에 선경후정의 방식이 사용됐어. 전반적인 방법 선경후정. 개념은 알고 있으라고 믿어. 앞에는 선, 경, 경치지. 앞에는 경치. 후정, 정은 정서지. 앞에는 주로 화자가 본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뒷부분에서 화자의 정서를 얘기를 해. 그럼 어디까지가 선경인지 어디부터가 후정인지도 파악을 해야겠지. 자, 작품 들어볼게. 짧어. 자, 참고로 이게 총 여덟 줄이잖아. 여덟 줄인데 일, 이 행을 묶어서 머리 숫자를 써가지고 수연, 수련이라고 불러. 우리 일 년, 이 년 할 때 련이야. 수련. 그 다음에 합련. 그 다음에 오, 육 행을 경련. 마지막 꼬리 밑자를 써가지고 수함경미 이렇게 해줘. 수함경미 이렇게 외우자. 수미 알고 있지? 수미 상황할 때 수미 알고 있지? 수, 머리 숫자랑 꼬리 밑자. 수함경미. 참고로 이제 그 여러분들이 이것도 알아두면 되게 좋은데, 한, 한시를 짓는 방법 중인데 선생님이 좀 알아. 어, 예전에 이걸, 이런 걸 좀 알아, 알아가지고. 합년, 삼사행이지, 삼사행. 삼사행은 대꾸를 이루고 있어야 돼. 삼행과 사행은 대꾸를 이뤄야 돼. 그 다음에 경련, 오행과 육행이지. 이것도 대꾸를 이루고 있어야 돼. 이거는 시를 짓는 방식이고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무조건 대꾸가 있어. 무조건이야, 이건 무조건. 한시를 지었다는 것은, 어, 좀 공부를 한 사람이고 지식인들이 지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지킨다.
자, 본문 돌아보자. 자, 수련부터. 자, 거친 밭 언덕 쓸쓸한 곳이네. 자, 배경 네모 좀 치고, 배경. 거친 밭 언덕이고 쓸쓸한 곳. 부정적이지? 배경이 부정적. 자, 탐스러운 꽃송이 가지가 눌렀네. 다시 탐스러운 꽃송이 가지 눌렀네. 탐스러운 꽃송이니까 밑에 가지를 누를 수밖에 없겠지? 왜? 꽃이 크잖아. 탄스럽잖아. 이건 가지라고 하면 꽃이 피었어. 무거워. 눌러. 자, 탐스러운 꽃송이라고 했으니 그 꽃송이는 긍정적 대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긍정적 플러스고, 그다음에 우리 좀 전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 꽃송이가 화자를 비유한 대상이라는 것도 잡을 수 있겠지? 화자를 비유한 대상. 그리고 뛰어난 존재야. 자, 매화, 비 그쳐 향기 날리고, 매화 비 그쳐 향기가 날리고, 그다음에 보리바람에 그림자 흔들리네. 이거 대꾸인 거 느껴져? 이러자 어찌하고, 여기에 어찌하다 이럴 꼴이지. 대꾸 이러고 있는 거야. 자, 향기가 날린다는 표현, 뛰어나다는 얘기지. 이 향기 누구의 향기야? 꽃송이 향기란 말이야. 꽃의 향기니까 이거 긍정적인 거지. 플러스 화자의 뛰어난 능력, 학문 이런 것들을 비유적으로 나타낸 표현이야. 비유적으로. 자, 그리고 보리바람에 그림자 흔들리고 있어. 그림자가 탁 흔들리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도 보이는 거지. 자, 참고로 여기 보니까 매화비, 그 다음에 보리바람이라는데 초여름을 나타내는 표현이야. 매화비, 비도 내리고 보리바람, 초여름. 늦은 봄이, 늦봄이나 초여름에 해당돼. 늦봄이나 초여름. 그래서 여기서는 초여름이라 나왔으니까 초여름으로 그냥 기억해 놓자. 기억. 배경, 그 계절적 배경을 알 수 있는 표현은 뭔가요? 매화비랑 보리바람이요. 찾을 수 있으면 돼. 초여름. 자, 수레 탄 사람 누가 보아주리? 벌나비만 부질없이 찾아드네. 자, 일단은 수레 탄 사람이란 것은 수레를 탈 수 있는 사람이니까 높은 사람인 거고, 임금이나 고관 대작, 고관, 고위 관리를 뜻해. 고위 관리, 높은 관리. 자, 그래서 내 능력을 알아줄 수 있는, 나를 발탁해 줄 수 있는, 나를 뽑아줄 수 있는, 나를 등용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야. 나의 재능을 알아봐주고 등용해 줄 수 있는 사람인데, 수레 탄 사람 누가 보아주리라고 해서 누가 보아주리는 보는 사람이 없다. 그렇지. 보는 사람이 없다. 사용된 표현기법은 설의법이지. 나는 뛰어난데 날 봐준 사람이 없어. 벌나비만 부질없이 찾아들고 있네. 벌나비도 동그라미 치고. 자, 벌나비는 꽃 주변에 항상 어슬렁거리는, 먹을 걸 찾아 어슬렁거리는 존재잖아. 그래서 얘는 도움이 되지 않는 존재야. 화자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존재, 벌나비. 얘들만 찾아들고 있어.
자, 경년도 대구. 이거 대구인 거 이해되지? 누군 도와주지 않는데 누구는 찾아들고 있어. 대구지. 심지어 대구뿐만 아니라 대조도 이루고 있지. 대구랑 대조도 이루고 있어. 자, 마지막. 천안 땅에 태어난 것, 천안 땅 어디? 거친 밭, 언덕, 쓸쓸한 곳이지. 여기가 바로 천안 땅. 자, 여기에 태어난 것 스스로 부끄러워. 화자의 정서 드러났네. 스스로 부끄럽다. 부정적 정서. 나는 왜 이런 거야? 아휴, 불쌍한 내 처지. 부끄러운 처지. 자, 그리고 마지막. 사람들에게 버림받아도 참고 견디네. 인내를 하고 있어. 자, 이러면서 마무리가 되었다. 작품 어렵지 않지? 자, 이런 되게 미천한 부정적인 곳에 아주 뛰어난 존재가 튀어, 튀어나왔어. 아주 아름다운 촉규화, 접시꽃이 핀 거지. 향기도 흔들리고 있고 되게 좋은 상황이야. 그런데 알아보는 사람이 없어. 즉, 내, 나를 발탁해줄 사람은 없어. 반면 쓸데없는 인간들만 왔다 갔다 하고 있어. 그래서 화자는 부끄럽다. 뭐가? 내가 천안 땅에 태어난 게 부끄럽다. 그래서 참고 견디고 있어. 자, 그러면 우리 여기에 사용된 표현기법이 하나 또 있지? 지금 천안 땅에 태어난 거 스스로 부끄러워하는 게 누군데? 꽃이야. 촉규화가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어. 사용된 표현기법. 빨리 얘기해. 뭐야? 어, 의인법. 이해되지? 의인법이고 우리 자연물을 통해서 화자의 감정을 표현했단 말이야. 이러면 표현 기법을 뭐라고 해? 다시 화, 인간이 아닌 자연물을 통해서 자연물을 통해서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어. 이거 뭐라고 해? 음, 감정이입. 감정이입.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해도 맞는 표현이야. 객관적 상관물. 이건 검은색으로 적어줄게. 참고로 객관적 상관물이 감정이입보다 조금 더 넓은 개념이야. 근데 선생님이 객관적 상관물은 왜 검은색으로 썼냐면 어, 이거 내신에서는 쓰인 용어인데 수능에서는 안 쓰인 용어야. 평가원에서는 지금까지 한 번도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단어를 쓴 적이 없어. 감정이입은 이번, 음, 이번 육 평에도 없어. 감정이입은 계속 쓰이는 표현이야. 그래서 이 어휘는 반드시 기억해 놓자. 자, 정리되었음 밑에 시어의 비유적 의미 있는데 이런 것들은 뭐 단답형 문제로 잘 나올 수 있으니까 반드시 좀 외워두도록 해. 자, 첫 번째 순서대로 읽어볼게. 거친 밭 언덕 쓸쓸한 곳인데 이건 화자의 처지, 이자 배경. 그 다음에 탐스러운 꽃송이자 향기라는 것은 뛰어난 능력 또는 뛰어난 학문적 경지를 나타내. 뛰어난 능력 또는 뛰어난 학문적 경지. 다음 술에 탄 사람이라는데 능력을 알아줄 만한 아주 높은 인물, 높은 신분의 고귀한 신분의 인물, 고귀한 신분의 인물. 다음 벌나비, 도움이 안 되는 인간들.
다음 천한 땅. 어. 자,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알아주지 않는 근본적 이유가 되기도 하거든. 그래서 요거 좀 기억해 놓자. 사람들이 날 알아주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천한 땅에 태어나서. 천한 땅에 태어나서. 자, 정리되었으면, 자, 각각 이 시적 대상 촉규화와 관련된 내용과 화자와 뛰어난, 화자와의 관계, 요거 좀 보도록 하자. 자, 거칠고 쓸쓸한 곳에 탐스럽게 피어났다. 그래서 어려운 환경인데 뛰어난 학문적 경지에 이르렀어. 향기를 날리며 피어있어. 어, 학문적 경지 뛰어나다고. 근데 술에 탄 사람이 봐주질 않아. 그래서 높은 인간들이 날 알아주질 않아. 그 다음에 천한 땅에 태어나서 버림받았어. 그래서 신라 또는 육두품으로 태어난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고 있는 거야. 자, 정리되었으면 뒤에 학습활동에서 좀 더 이제 그 요 내용과 관련해서 조금만 더 정리하도록 할게. 직장 넘어가자. 아, 참. 이 글의 구성이 뭐라 그랬어? 선경, 후정. 선경, 후정. 어디까지 경치야? 이거 경치지? 경치지? 이것까지 경치를 볼 수 있어. 이것까지. 벌나비가 부질없이 나 찾아드는 거 경치지? 다음에 이제 부끄러워 이제 정서 여기 들어왔단 말이야. 그래서 글의 구성상, 글의 구성상 여기서 좀 끊어주면 좋겠네. 그래서 끊어주고, 어, 여기까지 묶어서 이 부분은 선경으로, 그 다음에 여기 미련 부분을 후정으로 이렇게 잡아두면 되고, 혹시 뭐 또 학교 선생님 따라서 뭐 여기서 끊고 여기부터 생각이 드러나 이럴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선경 후정은 학교 필기 반드시 좀 확인 좀 해두도록 해. 오케이? 어, 원래는 수함경까지는 분명히 경치에 해당돼. 그리고 여기 부끄러워 화자 정서가 여기 담겨 있어서 여기에 후정인데 학교 선생님 따라서 학교 선생님 어디서 끊는지 꼭 확인해. 자, 되었으면 학습활동 들어갈게. 자, 이 시 내용을 다음과 같이 정리해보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수, 함, 경, 미련. 수련, 함련, 경련, 미련이지. 자, 일, 이 구는 거친 밭 언덕에 탐스럽게 핀 꽃에 대한 얘기. 다음 삼, 사 구는 향기를 날리며 흔들리며 피어있는 꽃에 대한 얘기. 오, 육 구는 술에 탄 사람이 보아주지 않는 꽃에 대한 얘기. 다음 칠, 팔, 구는 버림받아서 참고 견디는 꽃에 대한 얘기. 이렇게 나와있지. 자, 넘어가서 다음이 이게 중요하다. 다음을 참고하여 이 시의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이냐. 자, 최치원은 육두품 출신이야. 꽤 낮은 거야. 왼쪽 날개 부분 자료실 있거든. 읽어봐. 우리 진골 많이 들어봤잖아. 신라 골품의 둘째 등급인데 한쪽이 왕족이야. 부모 중에 한 분이 왕족이면 진골. 다음 육두품은 왕족 다음 가는 신분이거든요. 왕족 신분의 다음 신분이고, 아찬, 까지의 벼슬 할 수가 있는데 신라 때 둔 십칠 관등이야. 열일곱 개의 등급 가운데 여섯 번째 등급이야. 아주 낮은 건 아니지만 비교적 음, 낮은 편인 거지. 자, 그래서 십이 세에 당나라로 유학을 떠나 육 년 만에 당의 빈공과의 장원으로 급제했어. 능력이 엄청나게 뛰어난 거지. 실제로 최치원이라는 인물이 워낙 뛰어나가지고 이 사람이 쓴 작품도 많이 있지만 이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작품 최고운전이라는 작품이 어, 뭐 전에 기출에도 나온 적이 있었지. 이 인간 되게 뛰어난 분으로 나와. 자, 황소의 난이 일어나자 격 황소서를 지었어. 격 물리친다. 누구를? 황소를 물리치는 글. 당나라에서 황소의 난이 일어나자 글 하나만으로 이걸 평정해버렸어. 그래서 문장, 글로서 이름을 떨친 뛰어난 인물이지. 우리 전쟁을 글로 해결했어. 정말 뛰어난 거야. 자, 그렇으나 이방인으로서 겪는 한계, 여기에 회의를 느끼고 회의감을 느끼고 결국 이십구 세에 신라로 돌아오게 돼. 신라다 이제부터. 자, 이 무렵 신라 사회는 진골 귀족들이 득세를 했겠지. 워낙 신분이 높으니까 이런 진골 귀족들이 득세를 하였으며 지방에서는 도적대와 반란이 횡행하고 있어. 다시 귀족들 막 득세하고 있고 도적 반란이 일어나고 있어. 골품제의 모순, 어떤 모순이 있어? 음, 진골이 아니면 음, 높은 곳에 못 올라간다는 모순이 있는 거지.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 뽑는 게 아니야. 능력이 뛰어나더라도 바닥에 있어. 그래서 골품제도의 모순과 왕권, 왕권의 미약으로 개혁 의지를 실현하는데 실패한 최치원은 결국 어, 마흔 세 장년의 나이에 관직을 버리고 은거를 해. 숨어버리게 되는 거지. 가야산이라는 곳으로 숨어. 그래서 그쪽에서 뛰어 또 작품을 남기는데 그 작품도 유명해. 자, 들어서 자, 윗글을 참고할 때 소리 탄 사람 누가 보아주리가 의미하는 바. 자, 일단은 여기 당나라에서 지었다고 했을 때랑 신라에서 지었다고 했을 때 요 의미가 좀 달라. 자, 당나라에서 지었다고 할 때 다음 출시야. 요거 신라 출신이란 이유로 제대로 벼슬하지 못한 상황. 다음 신라에서 지었다고 하면 육두품이라는 출신의 한계로 높은 관직에 올라가지 못한 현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 이해되지? 당나라에서는 시골 출신, 저쪽 타나라, 타 지역 출신이야. 신라 출신이야. 그러니까 벼슬을 못하는 것. 아니지. 제대로 된 벼슬을 하지 못하는 것. 우리 장원급제를 했다 그랬잖아. 빈공과 외국인 전용 시험인데 거기서 장원급제를 했어. 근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벼슬을 하지 못해. 그 다음에 신라에서 지었다고 할 때 육두품이라는 출신이기 때문에 높은 관직에 올라가지 못해. 진골이 아니라서. 그래서 요거 중요하니까 지역에 따라 구분해서 이유를 기억해 두도록 하고. 자, 다음에 최치원이 이 시를 통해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이냐. 자, 읽어보면 최치원은 십이 세에 당나라 유학을 가서 육 년 만에 당의 빈공과의 장원으로 급제할 정도로 똑똑하고 학문적 성취가 높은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는 당나라에서도 인정받지 못하고 신라에 돌아와서도 육두품이라는 출신의 한계로 자신이 원하는 만큼 관직에 오르지 못하고 사회를 바꾸지도 못했어. 그는 이와 같은, 어, 자신의 한스러움을 알아주지, 알아준 이가 없는 촉규화, 다시 이와 같은 자신의 한스러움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알아준 이가 없는 촉규화에 비유하여 탄식하고 있다. 이게 붙여주면 될까? 어, 뭐 출신의 한계로 인해 원하는 만큼 관직에 오르지 못하고 사회를 바꾸지 못한 이런 한스러움을 촉규화에 비유하여 탄식한 것이다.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 그러니까 아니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그냥 주제야. 말하고자 하는 바가 뭔데요? 주제야. 자신의 능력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한탄을 촉규화에 빗대어 표현했다. 이러면 끝이지. 다시 한번 설명해 줄까? 자신의 능력을 인정해주지 않는 현실을 촉규화에 빗대어 탄식했다. 이러면 끝이야. 자, 됐고 이 작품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자. 이상.